예, 원내 운영수석으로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삼월 임시국회 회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임시회의 의사 일정은 아직 정해지지 않아서 공백 상태입니다. 국회법 규정에 삼월 임시국회를 소집하도록 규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이 여러 가지 이유로 소극적이었기 때문에 의사 일정이 정해지지 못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칠일 본회의에서 국회의장은 삼월 국회의 첫 본회의에서 양곡관리법을 표결 처리하겠다 이렇게 공표한 바 있고, 국민의힘도 의사일정을 신속하게 협의해서 본회의를 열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양곡법 외에도 삼월 임시회에서 처리해야 될 민생 법안들이 좀 있습니다. 가령 성추행 의사의 의사 면허를 박탈하는, 취소시키는 의료법 개정안, 또 간호사들의 업무를 분명하게 정하는 간호법 개정안 등 민생 법안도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이들 법안들이 법사위에 무한정 계류되고 있는 상황에서 국회 보건복지위원회가 본회의에 직회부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부의 여부를 표결하고 본회의에서 상정 처리해야 될 그럴 단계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월 이십팔일에는 헌법재판관 한 분의 임기가 만료됩니다. 따라서 새로운 헌법재판관 후보자의 인준 절차도 국회에서 삼월 임시국회 내에 진행해야 하고, 또 방송통신위원 한 분도 삼월 삼십일자로 임기가 만료됩니다. 이분도 역시 국회에서 선출해서 공백이 없도록 해야 될 책임을 국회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의 의사일정 협의에 신속하게 나서서 빨리 삼월 임시국회 의사일정이 확정될 수 있도록 해줄 것을 요청합니다. 어, 저는 오늘 중으로 수석 간 접촉을 통해서 삼월 임시국회 의사일정과 또 지난 이월 임시국회에서 진행하지 못했던 운영위원회의 업무 보고 일정 등을 협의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협의 결과가 나오는 대로 언론인과 국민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